데레인 사람들 존인 대레 데레, 데레인 사람들 동굴. 이네 들어 들어오세요. 디마. 여기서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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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이네 해자 노스웨스트에 자리 잡아. 노스웨스트에 자리 잡아. 노스웨 노스 노스 사람들 거기서 홀드 거기서 홀드. 핑머리 핑머리 핑머리. 여기 노스웨스트에 그래. 자리 잡아. 왕관 왕관 기준 노스웨스트에 자리 잡아. <laughs> 이스 조심해. 그 데일 데일 조심해. 데레에서 온 사람들 조심해. 어머님은 밤이야. 나서 이스트로. 나서 이스트로. 나서 이스트로. 얘네 킷더 부리가 밤이야. 밤. 얘네 빠져 이스트로. 나서 이스트로. 오복님 뒷코 꺼버리셨다는데 약간 내버리셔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네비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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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우리가 각본 중간는 중이에요 여기서. Okay. 나갈 준비하면서. 오른쪽 돌게요 우리 그냥 돌아갈게요. 여기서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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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얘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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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W가 밤이야 밤. 홀드 홀드 여기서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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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로 뺄준비해 우리 리그로 팔 거야. 얘네 올라간다. 얘네 이스로 올라간다. 얘네 이스 올라왔대 기중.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laughs> h o 서 홀드, 홀드, 홀드 o l d h o 네 내려온다 오, 다시 내려온다 이기다 h 다 l d hold hold h o l 살짝만 와봐 h 스트로 살짝만 와봐 웨스트로 와봐 웨스트로 와봐, 웨스트로 와봐. 웨스트로 와봐. 이... 얘네 d hold 불 o l d h o 차 얘네 미라지 있어요 뒤에 미라지 hold 네, o l d 지 o 불 d hold IP 1 9 2 o 다리가 o l 네 h 스트로 h 이스트로 o 이스트로 ETW TW 앞에 있는 TW 2파티 이스트이스트 샬로 5 4 3 2 1 이스 트 샬로 나오 샬로 나오 디펜스 레디 디펜스 레디 디펜스 레디 디펜스 레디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웨스트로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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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페이크야 이거 페이크 웨스트로 백 웨스트로 백 웨스트로 백 웨스트로 백 t w 블라 문 푸시임 터 디펜스 레디 디펜스 레디 디펜스 레디 인사이드 럽 인사이드 럽 디펜스 레디 아직아야 아지 아야 아지 아야웨스트로백웨스트로백웨스트로백웨스트로백이왜 이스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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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이드 킹메 버게이 노스바 노스바 바이 4 3 2 노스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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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제발 잡아 나이스 하이스 하이스 웨스트로백웨스트로백웨스트로백웨스트로백웨스트로백웨스트로백웨스트로백웨스트로백이파티 2사이드 바4 3 2 2사이드 나사이드나사이드사이드 나오 사이드사이드 나오 이사이드 나오 이사이드 나오 이사이드이사이 웨스트로백 웨스트로 s 웨스트로 w 웨스트로 o 웨스트로 t 웨스트로 e 웨스트로 p 웨스트로 r 웨스트로 s 웨스트로 w 웨스트로 o 웨스트로 t r o 도 빠져, s t 도 빠져, 지 e s t r o p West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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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e s 야 r o p Westrop, Westrop, w e s t r o 이 파티 노스윙 시샤로 5 4 3 2노스윙샬샤로 나오, 시로 나오, 시로 나오, 시로 나오, 시로 나오, 시로 나오, 시샤로 나오, 시샤로 나웨스트로백웨스트로나웨스트로나웨스트로나웨스트로나웨스트로 나오, 시샤로 나디시도 빠져 디 시샤로 나오, 시샤로 나오, 시샤로 나오, 시샤로 로로나웨스트로나웨스트로 나오, 스샤로 나오, 시샤로 나오, 시샤로 나오, 시샤로 나오, 시샤로 나오, 시샤로 나오, 시 홀드 홀드 시샤로 나오, 시샤로 나오, Yeah, 뭐 똑같은, 이 파티 <목소리> 이스 샬로우 파이 4 3 2 1 이스 샬로우 나오 샬로우 나오 샬로우 나오 이사대2 <목소리> 파티 파이 4 3 2 1 이거 죽여 이거 탱커 죽여 탱커 죽여 탱커 죽여 탱커 죽여 탱커 죽여 탱커 죽여. 웨스트로 백, 웨스트로 백, 디펜트로 백. 디펜스펜 디펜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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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야디펜 디펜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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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펜디펜 디펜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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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파티 노스 이스 no, 샬로 파이브 포스 안에 안에 족볼 샬로 노스 이스 샬로 나오 샬로 나오 샬로 나오 어돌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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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돌돌돌돌아돌돌돌돌아돌돌돌돌돌돌돌아돌돌돌아돌돌돌아돌돌돌돌돌돌돌돌돌 3 2 3 샬로 나오 샬로 나오 샬로 나오 샬로 나오 샬로 나오 죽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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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이스 아이스 웨스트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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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로 빼웨2트로빼 웨스트로 빼웨스트드 디텐도 빠져 디텐도 빠져 웨스트로 빼 웨스트로 웨스트로 빼 웨스트로 빼 웨스트로 빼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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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홀드 홀드 홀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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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홀홀홀홀홀홀홀홀

Four, t r e e two, one. 이스샬로 라운, 샬로 라운, 샬로 라운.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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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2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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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드드 노스웨트로 노웨트로 빽! 노스웨스트로 백 노스웨스트로 빽! 노스웨스트로 빽! 노스웨스트로 백 노스웨스트로 빽! 노스웨스트로 빽! 노스웨스트로 노스웨스트로 빽! 노스웨트로 빽! 어스웨트지합노수2비쭉쭉 10초 있다가 4 준비해 4스 2투로 쭉 미워 트 2투로 미워 2투로 밀어 2투로 미워 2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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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투스2투트 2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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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웨로트투로 노스위트 노스이트 나오, 노스이트 나오, 노스이트 나오, 노스이트 나오, 다비교, 다비 다비교, 다비교, 쭝 밀어, 밀속 밀어, 계속 밀어, 디펜스레디, 디펜스레이디펜스레이디펜스레이디펜스레이사디펜디 이사에 디펜에디, 이사디펜이사 디펜에디, 이사디펜이사디펜디우스이이사스이베이사우이 사우스이베이, 사스이이사스이디이사우스이사스이베이사스이이 사우스이베이, 사스이이 사우스이베이, 사우스이이사스이베이사우이사스이베사이사이베이사이사스이사이사스이사이사이베이사이사이베이사이사이베이사이사이사이사이이사이이사이이 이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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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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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이다이다이다이다이다이다이이